달성군 자원봉사센터는 12일 달성군 여성복지센터에서 지역사회 발전과 국민복지 증진을 위해 2023년 달성군 자원봉사대학을 개최했습니다. 달성군 주최, 달성군 자원봉사센터 주관으로 열린 자원봉사대학은 매년 새로운 자원봉사 주제와 필요한 소양교육으로 자원봉사자의 눈높이에 맞춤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최재훈 달성군수와 서도원 달성군의회 의장을 비롯해 군의원과 유관단체장 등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자원봉사대학은 1, 2차에 걸쳐 진행되며, 이날 1차에는 자원봉사의 회복, 변화와 성장의 시점이라는 주제로 소양교육이 있었습니다. 19일 2차에는 제4차 자원봉사국가 기본계획, 자원봉사 트렌드와 틈새 건강강좌 등의 소양교육이 있을 예정입니다. 한편 달성군 자원봉사센터는 2003년 4월 설립 이래 달성군 지역의 자원봉사활동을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관리 지원 육성하여 자원봉사 참여 문화 확산을 통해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 구현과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서도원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